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어, 오늘 구월 이십오일 어, 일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칠 분인데 어, 이번 주 관심 종목들이랑 그리고 지수 흐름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할 거고, 이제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하신 종목, 최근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죠. 푸른저축은행 이렇게 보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주간 증시 이벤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금요일에 또 갭하락을 하면서 물론 아래 꼬리를 어느 정도 말아 올려줬지만 일 점 팔 퍼센트의 하락이 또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크게 보면 지금 전저점 근처까지 지금 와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전저점이 그렇게 멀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전저점을 깰지 아니면 반등해주면서 올라갈 줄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여기서 만약에 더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만 포인트를 이탈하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도 그렇고 국내 증시도 그렇고 지금은 하락, 하방의 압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 어, 최대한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국내 증시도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저점이 이천이백칠십 대인데 어, 아마 내일 갭하락으로 출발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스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신저가를 갱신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어, 코스피도 좀 이렇게 여기서 지켜주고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깨고 이탈하는 하락이 나올지, 그러면 이천이백 초반 포인트 여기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고, 좀 더 내려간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천백오십 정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정도 구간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꼭 염두를 하시고 최대한 보수적으로 소액으로 비중 줄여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거의, 거의 저가 근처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할지 아니면 반등을 해줄지 일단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어, 이렇게 거의 종가까지 거의 밀어낸 모습이기 때문에 하락폭이 좀 쉽게 자그라, 어, 사그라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적어도 돌려주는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가 일 퍼센트 빠지면 코스닥은 이, 삼 퍼센트 그냥 우습게 빠지기 때문에, 어, 꼭 비중 조절하셔서, 어, 소액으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하나씩 좀 보도록 할 건데, 어, 이렇게 다섯 가지 디에스케이, 그린플러스, 리드코프, 성호전자, 나스미디어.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 관심 종목으로, 어, 분석해드리고 있지만 지수 자체가 하방 압력이 강하다는 점, 강해서 어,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어, 제가 제시해드리는, 만약에 이 종목들을 매매하시겠다면 제가 제시해드리는 손절 라인을 꼭 지켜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디에스케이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어, 디에스케이부터 좀 보면 어, 일단 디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코스닥 디스플레이 쪽 이쪽이고 시총은 한 천육백억, 어, 대주, 대주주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대주주가 지금 시너지 이노, 시너지, 시너지 이노베이션이죠. 그리고 디스플레이, 뭐 메카트로닉스 이쪽으로 지금 있는데, 최근에 어, 이차전지 사업 장비 추가 수주 고려해서 부지 및 건물을 취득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장비 쪽이거든요. 그래서 재무도 보면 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지만 이 재무 상태 적자 폭이 그렇다고 그렇게 큰 폭은 또 아닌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어, 부지 및 이제 건물을 매입을 했다는 건 다시 어, 회사가 어, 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 이 종목도 가지고 왔고요. 어, 일단 차트 보면 이미 이때 이렇게 한번 세력이 해 먹은 것 같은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거래량이 이렇게 보면 크지 않은 모습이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게 바닥에서 천 원에서 이만 원이 됐다는 건 세력이 한번 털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계속해서 우락하는 추세 속에 있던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수렴하는 듯한 모습으로 보였는데 최근에 급락이 나왔지만 계속 바닥 라인은 이 사천 원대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고, 네, 이 구간 사천 원, 사천삼백 원, 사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죠. 이 구간을 지켜주는 것 같고요. 어, 이 구간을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유월 급락이 나왔는데, 이렇게 급락이 유월 달에 나왔는데 급락이 나오고 나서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우상향, 우상향 해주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 우상향하는 추세 위로 쏴주는 매집봉, 그리고 아, 추세 안에서의 매집봉이 있었고, 이 매집봉 있고 나서 보통 이렇게 더 빠지는 종목들도 많은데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양봉을 띄워주면서 금요일에 지수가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줬죠. 그러면서 지금 전고 언덕 라인, 요 정도 되는 라인, 이 자리를 지금 지켜주는 모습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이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어, 백십일 선 요 정도 구간, 요 정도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 잡고 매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일단 단기적으로 올라가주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매집봉을 한번 띄워놨다는 건, 어, 여기서 바, 바로 장기동 평균선까지 한 번 더 찌르는 상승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 단기적으로, 어, 단기 우상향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안에서 추세 상단만 먹어도 괜찮은 모습이거든요. 이 장기동 평균선까지 찌르는 상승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어, 일단 이 구간에서, 어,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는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그린플러스.
그린플러스 같은 경우에 코스닥 뭐 건설 이쪽인데 시총 천사백억, 어, 대주주 지분율 삼십이 퍼센트. 보시면 첨단 온실 시공 뭐 이렇게 해서 첨단 온실, 요새 얘기하는 스마트팜 전문 기업이라고 해요. 그래서 최근 정부에서 우크라이나 재건하면서 스마트팜을 뭐 지원하겠다는 논의를 했다고 하면서 주가가 한번 이렇게 튀어준 모습이 나왔는데, 차트 크게 보면 어 지금 어 이, 삼천 원대에서 이천 원, 칠천 원 이렇게 사실 이 구간이 좀 박스권으로 보이는데 이 박스권을 코로나 때 뚫어 올려주는 강한 상승이 나와줬죠. 그렇다고 해서 고점에서 크게 세력이 이탈한 것 같은 모습은 보이지 않고, 여기서 이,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고점 찍고 이렇게 우하락하는 추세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유의미한 건 저점을 내리다가 저점을 올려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추세에 계속 도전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차트를 단기적으로 봐도 이 매집봉이 하나가 나왔는데 거래대금도 어, 백구십억, 그러니까 거래량이 지금 뭐 몇만 주 이렇게 하던 종목이 갑자기 백삼십만 주가 들어왔다는 건 세력이 개입했다는 뜻이고, 지금 보시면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 되는 부분, 이 정도 부가, 부분도 내려오지 않고 캔들은 양봉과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눌러주면 이 구간 손절 라인 잡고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어, 단기적으로 저항으로 작용했던 구간, 네, 이 정도 구간 될 것 같거든요. 여기서도 이렇게 저항 맞았었고 저항 맞았었고, 그리고 최근에도 매집봉 뜨기 전에 저항 맞았었던 구간, 이 정도 구간 만 삼천 원 아니면 최대 만 삼천백 원, 만 삼천 원대 정도 손절 라인 잡으시면 타이트하게 좀 매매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봉 띄우고 위에서 버텨주다가 한 번 더 가주는 그림이 나올지, 그러면 여기 장기동평선 위에 만 사천 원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기에는 괜찮은 위치에 있다고 보여져서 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 종목은 리드코프. 리드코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많이 아는 기업이죠. 어, 코스닥 뭐 소비자 금융, 시총 이천삼백억, 대주주 지분율 사십 퍼센트, 디케이마린이 이제 대주주로 있고 엠투엔, 그리고 서홍민은 아마 회사 대표이신 것 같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석유, 소비자금융, 휴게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아는 리드코프는 거의 대출 쪽이죠. 그러면서 재무도 매출액도 뭐 꾸준한 모습이고 당기순이익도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일단 재무는 괜찮아 보이고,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 수혜에 이제 반사 이익을 얻을 것 같다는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차트 크게 보면 어, 이 앞에 솔직히 이 이천 년도 초반 여기는 생략을 할게요. 이천십오 년도 이렇게 만 팔천 원대 고점이 나왔었는데 이 이후에 급락을 했죠. 급락을 해서 지금 사천 원, 코로나 때는 이제 사천 원 초, 삼천 원대까지도 빠진 모습인데 급락 주고 코로나 기점으로 차트 이렇게 우상향하는 추세로 돌린 모습이죠. 그러면서 어, 차트 보시면 코로나 때부터 저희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정점이었던 유월 이때까지 올랐다가 이때부터 지금 이렇게 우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내려주다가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이 고점, 이 지수 고점이었던 이때 이후에도 매집으로 보이는 캔들이 이렇게 다수 포착이 되고 다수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로 찌르는 매집봉들이 어느 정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 유지해주면서 올라가주고 있고, 최근에 장기동평균선이랑 구름대를 모두 돌파해주고 이 정도 가격대 팔천육백 원, 팔천육백 원대 라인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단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손절 라인이 멀지 않고 가깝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매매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라인 잡으시거나 최대 구름대 팔천오백 원대 이 정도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을 깨니까 저항으로 작용을 하죠. 저항으로 작용했던 구간을 뚫고 지금 지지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장기동 평균선 위로 올라가 줬기 때문에 버텨주면서 한 번 더 쏴주는 그림. 그러면 단기적으로 한 요 정도 천백 원, 천백 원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 우상향 추세를 꾸준히 유지해 주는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차트를 크게 보더라도 상승하고 눌러줬지만 장기동평균선 배열을 역배열로 깨지 않았고, 여기서 이제 모든 이동평균선 정배열이 난다. 그럼 이렇게 올라가주는 그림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어, 손절 라인 짧은 곳에서 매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어, 어, 매매를 고려하실 분들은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 성호전자. 성호전자 같은 경우에 제가 금요일에도 영상을 올려드렸죠. 그래서 코스닥 뭐 전자장비 쪽이고 대주주 지분율 삼십팔 퍼센트, 필름 콘덴서 이쪽 회사인데 중국에도 회사를 지금 <clears throat> 종속회사로 지금 가지고 있죠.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필름 콘덴서를 납품하고 있는 포르쉐가 상장한다는 총 백조 포르쉐가 상장한다는 소식에 좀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보시면 이천칠 년도부터 해서 이렇게 우하락하던 추세였는데 이 추세를 이 추세를 코로나 때 이렇게 내려오던 이 추세를 추-, 코로나 때 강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누-, 들어올리고 눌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차트 단기적으로 보면 들어올리고 나서 거래량 들어오고 있는데 저는 이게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어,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왔지만 천삼백 원대는 단기 저점으로 지금 지켜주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고, 마찬가지로 장기동 평균선 배열을 깨지 않았고 <clears throat> 유월 급락 이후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해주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장기동 평균선 위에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날이나 이튿날 이렇게 긴 장대 양봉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었어요. 최근에, 어, 최근은 아니지만, 어, 몇 달 전에 분석해드렸던 종목 대성창투 보시면 이때, 이때 제가 이렇게 양봉 나왔을 때 분석을 한번 해드렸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동 평균선 위에서 양봉이 한번 이렇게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내지 이 정도 상승이 나와주면 그 이후에도 이렇게 뚫어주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성호전자도 그런 흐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일단 장기동 평균선 위로 올라왔는데 여기는 이제 손절 라인이 너무 멀, 약간 멀죠. 거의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조금 멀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손절 라인은 어디로 잡을 것이냐? <clears throat> 최근 유월 달에 급락이 나온 구간, 급락이 나오기 전 지지라인 천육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죠. 이 정도 구간 저항으로 작용하다가 뚫고 지지가 나왔고, 저항으로 작용하다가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 그렇기 때문에 이 천육백 원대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어, 단기적으로 저항받는 구간 한 요 정도로 보이는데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요 정도 구간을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차트 크게 봤을 때 한 요 정도 천팔백 원대까지도 도전을 하러 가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차트 보시면 들어 올렸는데 많이 안 빠졌죠. 지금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의 문제지 저는 꼭, 어, 꼭은 아니지만 상승이 크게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수도 있지만 어, 어떻게 흐름이 나와주는지 지-, 지켜보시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나스미디어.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에 저도 처음 들어본 기업인데 어, 보시면 코스닥 뭐 미디어 쪽이고 시총 한 삼천이백억. 근데 발행 주식수에 비해 유동 주식수가 좀 적죠. 약간 품절주 느낌이 나는데 대주주가 케이티로 있어요. 케이티가 이제 지분을 사십 퍼센트나 가지고 있는데 뭐 디스플레이 광고, 뭐 오 개 디지털 광고 하면서 케이티와 함께 케이티 고객 대상 문자 메시지 기반 커머스 상품 출시. 그러면서 이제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광고주들이 호실적이 전망된다고 이렇게 기-, <coughs> 리포트가, 레포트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출도 꾸준하게 계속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빨간 게 없죠, 재무에. 그렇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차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아, 게-, 아, 괜찮은 재무라고 보고, 어, 차트를 보면 이때 이천십팔 년도 요때 고점이 한번 나왔었는데 보시면 박스권으로 보면 약간 이만 천 원대를 바닥으로 이쪽 지켜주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 고점 라인은 한 사만 원대, 사만 원대 이렇게 지금 급락 이후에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듯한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박스권 등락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이걸 또 반으로 쪼개면 한 삼만 원 정도 되겠죠. 이 정도 되는데 보시면 다 걸리는 구간이 있죠. 이렇게 지지가 나왔었고 지지와 저항이 있었고 지금도 뚫어주고 나서 약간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보시면 이때 급락 나오고 나서 코로나 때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우하락 추세로 줬던 모습인데 최근에 이 우하락 추세를 약간 강하게 뚫어 올리는 모습이죠. 내려오는 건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내려오는 힘보다 올라가는 힘이 더 강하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이 파동의 힘 자체가 기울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어, 급락 나오기 전 전고 언덕라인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줬고 장기 동평균선까지 돌파를 해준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우상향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할 점, 계단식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 한 번 더 눌러주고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그럼 손절 라인을 어디로 할 거냐, 장기 이동평균선 너무 멀죠. 그러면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죠. 이 정도 구간 손절 라인 잡고 어, 진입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일단 최근에, 최근이 아니라 목요일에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도 좀 유의미하게 들어와 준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 없이 눌러주고 그러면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지만 이 구간에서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잡고 매매는 가능해 보이죠. 만약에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이 정도 구간, 여기는 이제 지켜줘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만약에 추가 하락이 나오면 이미 이때 저항이 있었고 최근에도 저항이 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뚫리면 다시 바닥 보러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여기 손절 라인으로 진입을 하시겠다면 진입을 한번 해보시고, 아니다, 난 내려오는 거 기다리, 기다려보겠다. 내려오면 여기서 여기 손절 라인 잡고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이렇게 다섯 가지 좀 봤고요. 어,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푸른저축은행, 어, 리드코프랑 마찬가지로 금리 인상 반사이익 수혜주죠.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분석을 이때 해드렸는데, 이때 지지가 이렇게 나오면서 만 천 원대에서 만 육천 원대까지 올라주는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올려주고 조정도 강하게 나오는데, 보시면 조정이 이렇게 나올 때 거래량은 없죠. 그러니까 억지로 지금 세력이 눌러주는 거거든요. 개미들 못하게. 그러면서 최근에 이 단기 박스권이었던 구간을 뚫어주니까 박스권 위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박스권 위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있고, 더 밀릴 수도 있었는데 금요일에 마찬가지로 어, 고가 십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 칠 퍼센트 양봉 마감을 했다는 건, 어, 제 생각에는 아직 거래량이 다 나오지 않은 모습이거든요. 상승에, 상승으로 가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눌러주면서 한 번 더 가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설령 이 상승의 그림이 나오지 않더라도 지금 이 구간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단기 박스권 구간, 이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매매를 하시면 괜찮겠죠. 일단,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크게 보면 이렇게 우하락하던 추세를 강하게 뚫어 올렸죠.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렇게 만만하게 내려오는데 강하게 들어올려요. 그러면 그만큼 세력의 힘이 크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혹시 매매를 하실 분이 계시다면, 어, 제가 제시해드린 손절 라인 요 정도 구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을 해보시면, 어, 일단 손해를 보시더라도 그렇게 손절 라인이 타이트하지 않기 때문에, 아, 타, 손절 라인이 러프하지 않기 때문에 위로는 많이 열려있고 아래로는 짧은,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어, 계속 금리 인상 관련해서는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주간 증시 이벤트 좀 볼 건데, 어, 기사를 하나 좀 보면, 어, 뉴욕 증시 주간 전망, 연준위원 연설 줄줄이 매파 발언 쏟아질까 하면서 <clears throat> 이번 주에는 뭐 각 지역의 연방준비은행 총재들 연설이 엄청 많, 많다고 하더, 하네요. 그러면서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와 소비자 기대 인플레이션 예상치가 나오고, 그리고 오히려 팔월 개인 소비 지출이 발표가 되는데 내려갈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하죠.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는 오히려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예상치를 깨면서 하락이 나와주면 오히려 증시에는 좀 좋은 흐름이 나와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표가 발표된다는 것도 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파월 의장이 이번 주에 약간 공개 석상이 좀 있다고 해요. 뭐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서 금융 안정 문제를 얘기한다고 하는데 어, 통화정책 관련 발언이 나올 가능성은 작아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서 이번 주에도 이렇게 어, 날짜별로 일정이 있는데 이걸 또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정말 이 연설들이 엄청나게 많죠. 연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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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설. 뭐 수요일에도 했다가 목요일에도 하고 이틀 연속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어, 파월 의장 관련해서는 중요하든 중요하지 않든 제가 빨갛게 표시를 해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정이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이제 목요일에 삼 분기 기업 실적들이 슬슬 발표가 나는데 이 마이크론, 마이크론이 좀 약간 빅테크 쪽이라 어, 실적에 어, 방아쇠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이크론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것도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매주 목요일마다 발표되는 시, 실업보험 청구자 수, 그리고 금요일에 개인 소비 지출, 그리고 어, 연준이 선호하는 지표, 미시간대 소비, 소비지수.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가 있고 연설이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위아래로 파동을 많이 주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이번 주에도 이러한 이슈가 있다는 걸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셨으면 좋겠고, 어, 굉장히 증시 자체가 힘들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증시 자체가 굉장히 힘든데, 어, 저는 떨어지기만 하는 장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은데, 여기서 떨어지지만 떨어져도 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 이제 곧 하락장이 좀 마무리되는 그런 단계에 있지 않나. 하락이 조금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올해 말 또는 내년 초 정도면 하락장이 어느 정도 끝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지금 뭐 직장이신, 직장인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월급 받으시면서 현금 비중 확보하시고, 어, 바닥 구간 아니면 적어도 금리 인상 관련된 이슈가 사그라들 때 그때 모아서 어, 좀 과감하게 들어가시는 것도 좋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